미국 동남부 한인사회 행사들과 인물 동정을 알려드리는 동남부 한인사회 주말 브리핑.
주말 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에이지엠 Institute,
이십 년의 경험과 실력과 노련함, 우리들 척추신경원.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드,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삼십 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동남부 한인사회 주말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애틀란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가 주최하는 제일 차 온라인 세미나가 오늘 오후 네 시 줌을 통해 열립니다. 오늘 세미나에는 웨스턴 캐롤라이나 대학교 경제학과 하인혁 교수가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 상황 진단, 경제 전망 및 대응 전략을 주제로 강연합니다. 이어 벌레박사의 썬박 대표가 방역 현장에서 본 코로나 바이러스 현황이라는 제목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상공회의소의 이번 온라인 세미나에 접속하는 링크 주소는 뉴스앤포스트 웹사이트에서 해당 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애틀란타 한국학교는 김태형, 김경숙 부부가 학교 측에 만 팔천 달러를 기부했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제이 대 교장을 역임한 바 있는 김경숙 이사와 소아암 전문의로 저명한 김태형 박사 부부는 지난 이십삼 일 후원금을 전달하면서 후원금 중 일부는 새학기 온라인 수업 전환을 위한 교육과 시스템 구축에 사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일부는 학교 이사회에서 추진 중인 건축기금에 사용해달라고 밝혔습니다. 학교 측은 기부자의 뜻에 따라 후원금을 집행할 계획입니다. 한편 애틀란타 한국학교는 귀넷카운티 교육청의 결정과 학부모 및 교사들을 대상으로 시행한 설문조사 결과 다음 달 십오 일부터 시작되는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업을 온라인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팔월 팔일에는 온라인 수업을 위한 교과서와 수업 준비물, 그리고 지난 학기에 전달하지 못한 상장과 상패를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전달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대면 모임과 장거리 이동이 어려워진 가운데 애틀란타 총영사관은 김영준 총영사가 지난 십칠 일부터 세 번에 걸쳐 관할 지역 한인회장들과 화상 간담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화상 간담회는 십칠 일 플로리다 지역을 시작으로 지난 이십이 일에는 조지아와 캐롤라이나 지역, 그리고 이십사 일에는 앨라배마와 테네시 지역을 대상으로 열렸습니다. 화상간담회에서 김영준 총영사는 한인회장들과 현지의 코로나십구 상황 및 동포사회에 대한 영향, 인종차별 항의 시위 관련 동향, 각 한인회의 향후 업무 계획, 총영사관에 대한 요청사항 등에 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총영사관 측은 이번 간담회에 김강식 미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장과 김형률 민주평통 애틀란타 협의회장도 참석했다고 소개하고 앞으로도 계속 동남부 관할 지역의 여러 단체장들과의 간담회를 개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미 동남부 한인 외식업협회 김종훈 회장은 어제 자매결연 단체인 조지아 식당협회가 추진하고 있는 애틀랜타 패밀리 밀 프로그램에 투명 위생 입가리개 천팔백 개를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애틀랜타 패밀리 밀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려운 시기에 외식업 종사자들에게 음식, 일자리, 자원을 제공하는 비영리 캠페인입니다. 조지아 식당협회의 캐런 브리머 회장은 투명위생 입가리개가 외식업에 매우 유용한 제품이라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한편 김종훈 회장은 한인 외식업협회가 조지아 주정부에서 펼치는 조지아 Safety Promise의 후원단체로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미 주류사회와의 교류를 확장하고 한인 외식업자들이 미국인 고객과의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조지아주에는 약 만 구천 개의 외식업체가 있는데요. 그중 한인이 운영하는 외식업체는 약 천오백여 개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는 시월 오일 제십사 회 세계 한인의 날을 앞두고 한국 정부는 재외동포 정부 포상 후보자 명단을 공개하고 후보 검증 기간을 갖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후보자 명단 중 동남부 지역 한인으로는 서종수 미국 은퇴자협회 방어운전교사, 이은자 미션아가페 부회장, 천선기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체전 조직위원장, 최형철 내슈빌 한인회장 등 네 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서종수 씨는 사십칠 년간 애틀란타와 댈러스에서 방어운전 교재를 한국어로 번역해 일만 이천여 명을 교육함으로써 동포사회에 직접 기여했고, 이은자 씨는 매년 이만 명 이상의 노숙자의 음식과 점퍼 나누기를 하고 있는 봉사단체 미션 아가페를 설립하고 봉사한 공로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천선기 전 몽고메리 한인회장은 한인 자동차 공장의 현지 유치에 기여해 한인 위상을 높였고, 체전 조직위원장을 육 년간 연임하면서 체전의 성공적 개최에 공헌했습니다. 최형철 씨는 내슈빌 상록회장으로 활동하면서 언어장벽으로 어려운 한인 노인들의 통역봉사 등 생활편의 지원과 한국학교 설립주도, 한국전 참전용사를 위한 행사 개최 등으로 지역사회를 섬겨왔습니다. 공개검증 기간은 팔월 사일까지이며 후보자 공적 의견이 있으면 재외동포과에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 최종 수상 여부와 합격은 구월에 확정됩니다. 제오 회 애틀란타 문학상을 공모합니다.
미국 동남부 지역에 거주하는 한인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미발표 신작 작품을 시 부문은 최대 다섯 편, 수필 부문은 최대 두 편을 우편이나 이메일로 팔월 삼십일일까지 보내시면 됩니다.
수상자에게는 대상 상금 일천 달러를 비롯해 상금과 상패 및 등단 증서가 수여됩니다.
제오 회 애틀란타 문학상은 제일 아이씨은행이 특별 후원합니다. 어제 귀넷카운티 교육청에는 오백여 명의 학부모들이 운집해 귀넷카운티 교육청이 최근 발표한 온라인 개학 방침을 비판했습니다. 당초 귀넷카운티 교육청은 다음 달 십이일부터 시작되는 새 학기에 대면 수업과 온라인 수업을 병행할 계획이었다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확산을 우려하는 시위가 열리자 기다렸다는 듯이 새 학기 시작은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하겠다고 발표했었습니다.
어제 교육청 앞에는 온라인 수업을 요구한 시위대의 세 배나 되는 인파가 모여들어 교육청 관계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이 학부모들은 대면 수업을 준비해왔는데 갑작스레 온라인 개학을 한다는 소식에 난감해졌다며 귀넷 교육청이 당초 계획대로 대면 수업과 온라인 수업을 병행해 학부모가 자녀에게 필요한 교육 방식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에 대한 반대가 예상보다 거센데요. 한 온라인 청원에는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서명했습니다. 귀넷 카운티는 조지아주에서 가장 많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곳인데요. 교육청의 고민이 따라서 깊어지게 됐습니다.
시민의 소리 측이 제기한 제삼십사 대 애틀랜타 한인회장 선거 무효화 소송과 관련한 재판이 오는 월요일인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 온라인 재판으로 열립니다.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에 따르면 시민의 소리 유진리 대표는 고등법원 워렌 데이비스 판사로부터 재판 속개 명령이 나왔다면서 소송 당사자 양측은 법원에 출두하지 않고 각자 오피스에서 온라인으로 재판에 참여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시민의 소리 측은 한인회와 선관위원회가 선거 공고 및 추천인 모집, 당선자 확정 및 발표 과정에서 한인회 측을 위반했다며 선거 무효와 공탁금 반환, 재선거 실시 등을 법원에 요청한 바 있습니다.
맥도널드는 팔월 일일부터 매장에 들어오는 모든 고객들에게 마스크 또는 얼굴 가리개 착용을 의무화합니다. 치포틀은 어제부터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됐고 각 매장마다 이를 알리는 공지문이 붙었습니다. 이미 월마트, 애플, 홀푸드, 베스트바이, 타겟, 스테이플스, 스타벅스, 퍼블릭스, 파네라, 로우스, 크로거, 제이씨페니, 홈디포, 갭, 씨비에스, 코스트코, 에이티앤티, 알디 등 전국적인 체인점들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조치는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주나 지방정부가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체인점들의 상당 부분이 마스크 착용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발생하자 매장 관리의 통일성과 안전을 제고해 자연스럽게 내려진 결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틀란타에 본사를 둔 델타 항공이 지난 이십 일부터 기내에서 마스크 착용 지침을 강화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지침을 어겨 항공기에 탑승이 거부된 여행객이 무려 백이십여 명이나 된다고 씨비에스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씨비에스가 입수한 내부 문서에서 에드 바스티안 델타 항공 사장이 언급한 내용에 담겨 있는데요. 바스티안 사장은 무수한 연구와 의학 전문가들은 마스크가 바이러스에 대한 필수적인 대응이라고 조언했고 그래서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면서 우리는 이미 기내에 마스크 쓰기를 거부하는 승객 백이십 명에 대해 향후 델타와의 여행을 금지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델타항공은 직원들의 코로나십구 검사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플로리다와 텍사스 지역의 직원들을 시작으로 직원들의 가족들까지 모두 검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지금까지 동남부 주말 브리핑의 홍성구였습니다.
최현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